안녕하세요. 유희왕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오늘은 버스트 오브 데스티니 일일 오강을 시작해볼 건데요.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까보도록 하죠. 오. 서상검구, 마건투쟁, 히라오 공간, 후안다리즈 토칸, 그리고 오, 얼티밋으로 머시너즈 루인포스가 나왔네요. 얘는 참 별의별 게 다 나온 것 같아요. 얘가 울레였나? 울레도 있고, 얘도 이거 얼티도 몇 개 있고, 그 다음에 프리즈마틱 클레어도 나왔고 옛날에. 뭐 어쨌든 계속해서 히스이의 타노라, 의태하는 식인곤충, 레프티레스 리코일, 브레이크 더 데스티니, 후안다리즈와 무서운 바다, 데스피아의 아드리비룸 비툼? 어쨌든 솔드 레 폼프 펑리, 마건투쟁, 마건종 언락, 그리고 성사의 스테인글라스. 네 번째 팩, 서상검구, 초자연 경계구역, 펭귄 승리역, 후안다리즈 스트리, 그리고 상, 상검대공 승용. 이 카드는 뭐 제가 상검 카드로 쓰긴 하는데 솔직히 이 카드도 푸시로 두 번인가 나와가지고 얼티로도 있고. 그리고 다음 후안다리즈 이그론, 듀얼라이즈 로드 골드나이트, 로얄 펭귄즈 가든, 거성낙하, 상검검사 용현. 일단 그 나온 카드는 <laughs> 총 두 개, 머시너즈 루인포스와 상검대공 수영입니다. 뭐 유명한 카드니까 딱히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? 그럼 이걸로 오늘의 일일 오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